버린 게 아니고 잃어버렸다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부터 더 아파졌습니다. 지은호는 상담원이 확인되셨죠? 라고 묻자 겨우 내들었습니다. 라고 했는데요. 전화를 끊고 나니 이건 과거 한 줄을 고치는 문제가 아니라 지금 숨쉬는 사람들의 자리를 통째로 바꾸는 일 같았어요. 결과지 위 이름이 고성희로 찍혀 있었고 그 이름을 입에 올리는 것만으로도 혀가 굳었습니다. 집에 들어오자 정순이가 표정을 보고 먼저 말했어요. 왔어? 이름 나왔지. 신발도 덜 벗은 채 지은호는 곧장 물었습니다. 엄마, 잃어버렸다는 말 정말이에요? 정말이면 왜 지금까지요? 그리고 왜 그 사람 이름은 한 번도 안 말했어요? 옆방에서 지강우가 게임 소리를 줄이고 나와 머뭇거렸죠. 누나, 오늘은 좀 그런데. 지은호가 동생을 똑바로 봤어요. 강호야, 너 그날 서랍에서 서류 본 거나 알아. 나 친부모 따로 있는 거 봤잖아. 알았으면서 왜 모른 척했어. 정순이가 의자를 끌어와 앉으면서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럼 오늘은 끝까지 듣자. 순이의 말은 담담했는데요. 그래서 더 선명했어요. 나는 그날 거기 없었어. 기관에서 아이 분실 신고가 접수됐다는 얘기를 나중에 들었고 동사무소 통해서 보호소를 거쳐 위탁 가정으로 아이가 간다는 연락이 왔어. 그게 우리 집이었고 그래서 내가 널 받았지. 그쪽은 한동안 잃어버렸다고만 했고 나중에 알아봤을 땐 이미 내 이름이 우리 호적에 들어와 있었어. 나는 거기서 멈추는 게 맞다고 봤어. 고개는 끄덕여지는데 가슴엔 빈칸이 커졌습니다. 지은호가 낮게 말했죠. 그래도 한 번은 왔어야죠. 한 번은요. 순이가 숨을 고르더니 말했습니다. 그 사람은 잃어버렸다고만 말할 거고 넌 안 왔으니 버린 거다고만 느낄 거야. 두 개를 동시에 넣으면 내가 더 아플 거라 생각했어. 그래서 내가 막았어. 내가 좀 더 단단해질 때까지. 이해는 됐는데 상처는 그대로였어요. 지은호가 조용히 정리했죠. 저는요, 아무도 안 오는 걸로 살았거든요. 그게 버려진 거랑 뭐가 다른데요. 말끝이 떨리자 지강호가 물컵을 밀어주며 중얼거렸습니다. 누나, 오늘은 울어. 그 시간 다른 집은 전혀 다른 파장이었습니다. 이지환이 숨을 몰아쉬며 들이닥쳐 말했어요. 형 회사 부도 소문 돌던데요. 이상철이 벌떡 일어나 뭐라고? 이 지역 회사가? 하고 소리를 질렀고 김다정은 들고 있던 아버지 약봉투를 놓쳐버렸죠. 이지환이 급히 덧붙였습니다. 완전 끝난 건 아니고요. 형이 AP그룹 인수전을 혼자 밀고 있잖아요. 투자금이 한 번에 안 들어오면 위험하대요. 그래서 밖에서 먼저 그런 말이 돈대요. 이상철의 얼굴이 금방 달아올랐습니다.
그렇게 큰 일을 왜 혼자 해? 집에 아버지가 있는데. 너희 엄마는 할아버지 약 하나만 봐도 가슴이 철렁하는데 아들은 회사 부도 얘기를 남한테 먼저 듣게 만들어. 다정이가 말렸지만 오늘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어요. 저놈은 어릴 때부터 혼자야. 가족이 있는데도. 그 말은 곧장 이지혁에게도 갔습니다. 투자자 통화를 끄는 지혁이 짧게 웃었어요. 또 집까지 갔네. 그래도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이번 인수를 넘기면 회사도 살고 박성재 집에도 휘둘리지 않고 본인 이름으로 남는 결과가 분명해지거든요. 그때 박성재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야, AP 인수전 우리 집 들어간 그건 너도 들어갔다며. 너희가 들어오니까 나도 들어갔지. 건조하게 넘기려는데 성재가 낮은 목소리로 붙였어요. 근데 너 그 여자 있잖아. 내가 말하던 지은오. 우리 집이랑 엮였을지도 몰라. 오늘 새어머니 쪽으로 예전 얘기가 하나 들어왔다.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지혁 머릿속에서 퍼즐이 정렬됐습니다. 며칠 전 지은호가 엄마 차에 위치 추적기 달아줄 수 있어요 라고 했던 것, 오늘 갑자기 뜸해진 연락, 그리고 고백을 가볍게 밀어냈던 그 얼굴. 오늘 그 사람 만나러 갔구나. 고성희는 차를 타려다 범퍼 아래 작은 기계를 보고 표정부터 굳혔어요. 조용히 떼어내고 곧장 전화를 걸었습니다. 내가 달았지. 확인하려고요. 그럼 와. 오늘까지만 말한다. 그 다음부턴 내 이름으로 다니지 마. 딸을 찾은 사람이 쓸 법한 문장이 아니었고 미정리된 사안을 빨리 덮겠다는 사람의 말투였죠. 마주 앉아 지은호는 돌리지 않았습니다. 정말로 잃어버린 거예요. 버린 게 아니고요. 고성희는 눈을 피하지 않았어요. 그날은 내가 사라진 거야. 내가 널 내다 버린 게 아니야. 집이 시끄러웠고 눈 돌릴 때가 많았고 그 사이 내가 없어진 거야. 그 다음에 찾으니까 이미 다른 집 딸이 돼 있었어. 난 거기서 멈추는 게 맞다고 봤지. 지은호가 다시 물었어요. 그럼 이름은요? 왜 한 번도 안 말했어요? 성희의 한숨이 짧게 섞였죠. 내 이름이 너한테 좋을 일이 없어. 우리 집은 조용한 집이 아니거든. 내가 거기서 잘 크고 있으면 그걸로 끝이야. 그리고 성희는 한 줄을 더 얹었습니다. 그날 어른이 나만은 아니었다. 내가 나중에 들어가면 더 시끄러워질 사람들이 있었어. 위로도 변명도 아닌 문장. 누군가 또 있었다는 암시만 남았어요. 잃어버렸다고요? 라는 말이 머릿속에서 맴돌다가 그 한 줄과 엉키면서 더 복잡해졌습니다. 긴 대화가 납작해질 즈음 고성희의 얼굴이 갑자기 하얘졌습니다. 잠깐만 일어서려다 다리에 힘이 빠졌고 붙들지 않았으면 그대로 쓰러졌을 거예요. 병원으로 옮겨지는 동안 성희는 같은 말만 짧게 반복했습니다.
그날 나만 아니었어. 사람 많았어. 응급실 앞에서 손을 잡아주는 사람에게 고성희는 힘 빠진 목소리로 말했어요. 은호야, 미안해서 어떡하지. 계산된 말투라기보다 겁먹은 사람의 목소리였고 그 한마디가 복도를 가득 채웠습니다. 그런데도 지은호의 가슴에는 늦었다가 먼저 박혔어요. 미안함이 진심이어도 그 진심이 도착하기엔 시간이 너무 길었으니까요. 잃어버렸다면 왜 그 다음이 없었나가 다시 떠오르면서요. 병원 복도에서 멍하니 서 있는 지은호 옆으로 이지혁이 조용히 섰습니다. 내 이름 분명히 불렀어. 들었는데요. 이상하게 더 복잡해졌어요. 잃어버린 게 사실이면 제가 버려졌다고 살았던 시간은 뭐가 되죠? 지혁은 단정하지 않았어요. 둘 다 사실일 수 있어요. 그날은 잃어버린 게 맞고 넌 버려졌다고 살았던 거. 두 개가 같이 있는 거지. 정답이라기보다 오늘을 버티게 해주는 문장이었고 지혁은 사업 얘기도 접은 채 그냥 곁에 있었습니다. 오늘은 숫자보다 사람이 먼저였으니까요. 그 시각 집에서는 또 다른 줄기가 움직였어요. 박영라에게 박진석이 말을 꺼냈죠. 영라야, 너도 내 자리를 좀 잡자. 고성희가 병원에 간 날 집안의 목소리는 오히려 더 커졌고 영라는 무표정으로 자리를 피했습니다. 이걸 본 이지환이 바로 메시지를 보냈어요. 오늘 그쪽 집 분위기 내가 아니까 일단 한 발만 물러요. 제가 대신 얘기해 볼게요. 영라가 또 결혼하래라고 답을 보내자 이지환은 전화를 걸어 짧게 말했죠. 지금은 아니라고 할게요. 오늘은 그쪽 집이 먼저잖아요. 그 한 통으로도 그 집이 늘 사람을 자기 틀에 넣으려 한다는 게 충분히 보였습니다. 밤이 깊어가면서 이상철의 한숨이 길어졌습니다. 이젠 그 집이랑도 얽히냐? 김다정은 아버지 약봉투를 가방에 다시 넣으며 말했어요. 그래도 우리 지역이 오늘은 사람부터 받네요. 그럼 된 거죠. 그 말에 이상철도 더는 뭐라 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이지혁은 사무실로 돌아와 모니터를 켰지만 숫자는 눈에 잘 안 들어왔어요. 표 위로 겹쳐 보이는 말이 있었거든요. 그날 어른이 나만은 아니었다. 그리고 은호야, 미안해서 어떡하지. 두 문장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동시에 끌어당겼습니다. 하나는 과거의 복잡함을, 다른 하나는 지금의 미안함을 붙들고 있었어요. 그 사이에서 그는 오늘 한 선택을 짧게 되뇌었죠. 사람부터. 집으로 돌아온 지은호는 침대 모서리에 앉아 조용히 말했습니다.
엄마, 저 이제는 제가 정할게요. 만나든 말든 묻든 말든 제가 할게요. 정순이가 고개를 끄덕였고 지강호가 문턱에 기대 누나, 그 집 눈치 보지 말자. 우리 여기서부터 하자라고 보탰어요. 누구도 정답을 갖고 있진 않았지만 각자 서 있어야 할 자리만은 조금 더 선명해진 밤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오면 고성희의 그날 어른이 나만은 아니었다가 누구를 가리키는지, 누가 더 말을 보태게 될지, 그리고 지은호가 어느 쪽을 먼저 향할지 그 선택이 또 다른 하루의 살점을 정하겠죠.